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규칙에 따라 원을 그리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규칙에 따라 원을 그릴 때에는 두 가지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원의 중심의 위치를 알아보는 것이고, 두 번째는 반지름의 길이를 알아보는 거예요. 이건 순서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고요. 순서에 관계없이 두 가지를 알아보게 되면 어떠한 규칙이 있는지 쉽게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 가지 문제를 풀어볼 텐데, 문제를 보게 되면 규칙에 따라 원을 한 개 더 그려보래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은 우선 원의 중심의 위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의 중심의 위치를 확인해 봤더니 첫 번째 원, 두 번째 원 이렇게 원의 중심이 위로 한 칸씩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반지름의 길이를 확인해 봤더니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한 칸, 두 번째 반지름은 두 칸, 세 번째 원은 세 칸이에요. 근데 이 규칙에 따라서 우리가 원을 한 개 더 그리게 되면 우리는 다섯 번째 원을 그려야 되는 거잖아요. 그럼 다섯 번째 원의 중심은 네 번째 원의 중심보다 한 칸 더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을 먼저 그어주시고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는 다섯 번째 원은 반지름이 다섯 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이면 이게 반지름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그럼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그려주면 되는데, 자, 컴퍼스의 중심하고 원의 중심을 먼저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쟀던 반지름의 길이 끝 부분에다가 컴퍼스의 연필 부분 맞춰주시면 돼요. 이렇게 중심하고 연필을 먼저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그리면 되는데, 컴퍼스를 사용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컴퍼스의 중심이 움직여서는 안 돼요. 두 번째는 컴퍼스를 돌릴 때 잘 돌아가지 않는다고 연필 부분을 잡고 돌리는 친구들이 있어요. 만약에 연필 부분을 잡고 지금 컴퍼스를 돌리게 되면 원의 반지름이 바뀝니다. 그래서 정확한 원을 그릴 수가 없고요. 원을 그리다 보면 원이 끊기거나 흐릿하게 나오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 원의 중심만 바뀌지 않았다면, 움직이지 않았다면은 다시 한번 움직여서 정확한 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 잘 기억하세요. 자, 컴퍼스를 이용해서 원을 하나 그리게 되면 이렇게 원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도 볼게요. 두 번째 문제를 봤더니 우선 원의 중심의 위치를 보니까 지금 첫 번째 원의 중심을 두 번째 원이 지나고요. 두 번째 원의 중심을 세 번째 원이 지납니다. 지금 원이 세 개 있고 우린 규칙에 따라서 원을 한 개 더 그려야 되니까 그럼 네 번째 원을 그리게 되면 네 번째 원은 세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날 거예요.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를 확인해 봤더니 첫 번째 원의 반지름은 한 칸, 두 번째 원의 반지름은 두 칸. 그러면 우리가 네 번째 원을 그려야 되니까 네 번째 원의 반지름 네 칸이 되겠죠. 그러면 세 번째 원의 중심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네 칸이 되는 곳이 바로 네 번째 원의 중심이 될 겁니다. 그래서 원의 중심을 먼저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반지름이 네 칸이라고 했으니까 컴퍼스를 사용해서 원을 그리면 되겠습니다. 자, 컴퍼스의 중심하고 원의 중심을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컴퍼스의 연필 부분하고 아까 지금 반지름 4칸이라고 했잖아요. 4칸이 되는 곳에 컴퍼스 연필을 맞춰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두 가지, 컴퍼스의 중심 움직이면 안 되고 돌릴 때 연필 부분 손 잡아서는 안 됩니다. 자, 두 가지 조심해서 원을 하나 그리게 되면, 자, 이렇게 규칙에 맞도록 컴퍼스를 이용해서 그렸는데 좀 흐릿하거나 끊긴 부분 있으면 중심만 움직이지 않았다면 다시 한번 움직이시면 돼요. 이렇게 다시 한번 움직여주면은 정확한 원을 그릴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